안녕하십니까. 대치동 청명한의원 원장 엄익희입니다. 오늘은 흔히 허리가 아플 때 다리 쪽으로 증상이 많이 발현되게 되는데, 그런 것들이 어떻게 해서 그런 일이 벌어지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허리에는 이렇게 뼈와 뼈 사이에 디스크가 끼워져 있고 충격을 이렇게 흡수하게 되는데, 겉은 매우 질긴 섬유륜이 돼 있고 안에는 탄성이 들어있는 수핵이라는 물질로 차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둘이 서로 상호 보완적으로 척추의 어, 구조적인 안정성을 제공하고 운동성을 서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이렇게 탄력적인 조직으로 어, 관절이 움직일 때 충격을 흡수하고 움직임이 일어날 때 어, 어느 곳에서 탈구가 일어나지 않게 잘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어, 디스크 옆에는 아주 예민한 조직인 신경이, 다리로 내려가는 신경이 이렇게 있는데, 디스크 어, 섬유륜이 찢어지고 그리고 그 찢어진 틈 사이로 수핵 같은 것들이 바깥으로 삐져나오면 어, 신경을 건드리게 돼서 이 수핵물질 자체가 매우 심하게 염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그 염증이 자극된 그 밑으로 다리 쪽으로 어, 굉장히 그 심한 통증과 저림, 전기 같은 찌릿찌릿하는 그런 느낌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무거운 걸 든다거나 뭐 앉았다 일어날 때 허리가 끔벅, 뭐 뜨끔했다고 할 때는 허리에서 이런 식의 어, 섬유륜 손상이 생겨나는 게 가장 확률이 높은 일이고, 이렇게 섬유륜이 이렇게 찢어졌을 때 어, 얼마 안 있어 이런 섬유륜은 대부분 어, 어느 정도 회복이 되고 그 다음에 증상이 소실되게 됩니다. 하지만 어느 수준 이상으로 손상된 섬유륜의 이런 약해진 부분들은 원래대로 백 퍼센트 돌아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다음에 요통이 올 때는 이거보다 좀 더 진행한 이런 수준으로 또 이제 요통이 생기게 되고, 이 두 가지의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통증이 어, 주로 허리에 국한돼서 생기는 경우가 많고, 물론 이제 엉덩이나 이렇게 좀 밑에까지 내려갈 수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어, 주로 요통 위주의 어떤 그런 허리 근처, 벨트라인 근처에서만 아픈 그런 상황을 묘사하지만, 드디어 이제 안에 있던 수핵이 이렇게 바깥으로 빠져나와서 신경을 건드릴 수 있는 이제 그런 수준까지 진행을 하게 되면 이제 다리 쪽으로 심하게 저린 것들이 유발이 됩니다. 그래서 흔히 이제 이런 경우에는 허리를 삐었다, 어, 허리에 염좌, 요추의 염좌 이 정도로 묘사를 하고, 이제 이렇게 디스크에서 수핵이 많이 튀어나와서 신경을 건드리면 요런 때는 이제 디스크가 터졌다, 흔히 이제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이렇게 터져나온 디스크는 어, 짧게는 삼 개월, 길게는 한 일 년 정도 자발 흡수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제, 어, 나 수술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나중에 찍어보면 이것이 다 흡수돼 가지고 없어지는 경우도 많지만, 그러지 않고 이제 계속 이 근처에서 신경을 자극하는 그런 형태로 남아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일단 섬유륜이 찢어질 때 가운데 쪽으로 이렇게 찢어지는 경우도 있고, 어, 후외측 측면으로 이렇게, 예, 어, 찢어지는 경우도 많은데, 가운데로 이렇게 디스크 수핵이 밀려, 섬유륜이 찢어진 사이로 이렇게 밀려 나왔을 때는 흔히 이런 식으로 허리, 허리 주변이라든가 골반 이 정도까지의 통증을 주로 느낀다고 한다면, 옆으로 수핵이 삐져나오면 이제 신경이 옆으로 다리로 내려간 신경이 그 자리를 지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다리 쪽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거를 어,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섬유륜이 찢어져서 수핵이 나왔을 때 다리 쪽으로 통증이 있나 없나 이런 것들은 어, 수핵이 어느 방향으로 이제 가운데보다 측면으로 내려올 때 더 다리 쪽 증상이 잘 유발되는 거, 그런 것들을 알 수가 있고, 우리가 이제 허리를 끔벅하고 나서 어, 예를 들어서 이제 통증이 그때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다음날 조금 더 증가한다거나 그 다음날 뭐 한 달 정도 막 이렇게 점점 점점 증가하는 이유는 이렇게 일단 물리적으로 약해진, 어, 섬유륜이 살짝 손상된 부분으로 어, 우리가 이제 잘못된 자세를 취한다거나, 어, 잘못된 운동을 하게 되면 이 수핵이 그 약해진 틈으로 계속 이렇게 밀리는 힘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섬유륜만 가볍게 손상됐지만 내가 그런 상황에서 이, 이것들이 물리적으로 충분히 회복되기 전에 잘못된 운동을 하거나 자세를 취하면, 어, 수핵이 이쪽으로 자꾸 더, 어, 삐져나와서 초기에 이제 가벼운 요통이었던 것 같은 것이 점점 점점 진행하는 요통으로 이렇게 치료를 받았음에도 점점 점점 진행하고 있는 요통의 상황은 일상생활에서 이쪽으로 수핵이 점점 밀리는 어떤 잘못된 습관들이 있는지를 일단 점검을 해봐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앞으로 어, 많이 숙이거나 하는 것도 디스크가 뒤로 튀어나가게 만드는 자세고, 옆으로 이런 식으로 과도하게 꺾는 것도 어, 뭐 건강할 때는 이제 이 늘어난 쪽에 근육이 스트레칭 되면서 건강에 좋은 동작이 되겠지만, 실제로 이제 디스크 섬유륜이 다쳤을 때는 그것을 악화시킬 수 있는 동작이 되고, 누워서 이렇게 다리를 들거나 윗몸 일으키기 이런 동작들도 상당히 디스크에 상당히 부담을 주기 때문에 단순하게 이제 뭐 근육이 좀 뭉치거나 건강한 상태에서는 이런 운동들이 큰 문제가 안 되고 대부분은 이제 도움이 되는 경우가 훨씬 많지만, 일단 통증이 유발되거나 최근에 이제 디스크 손상력이 있을 때는 이런 동작 자체가 점점 진행하는 요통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꼭 명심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제 섬유, 최근에 이제 허리를 끔벅해서 단지 요통만 있던 환자가 약간 여-, 어, 후외측으로 자꾸 무리한 동작이나 잘못된 자세를 취하면 그, 어, 이쪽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약해진 편으로 수핵이 점점 점점 밀려나가는 힘을 받으면서 결국 그 다리 쪽으로 내려가는 신경을 건드리게 되는 그런 경과를, 어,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꼭 아시고, 최근에 이제 요통이 있었을 때는 평상시 하던 운동이나 이런 것들이, 어, 이런 식의 진행을 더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무리를 안 하는 것이 더 안전하다는 걸 일단 설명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어, 통상적으로 이제 허리만 아프거나 약간 이제 골반까지 내려가는 이런 류의 요통이 이제 경한 요통이라고 한다면, 무릎까지 뭐 앞으로 내려가거나 옆으로 내려가거나 뒤로 내려가거나, 뭐 뒤로 내려갈 때도 흔히 땡긴다고 표현을 하고, 그런 것들이 더 밑에까지 이제 발등이나 발바닥까지 내려가는, 그 뒤쪽으로 막 땡기면서 발바닥이 저린다거나 옆으로 막 쑤시고 전기처럼 찌릿찌릿 내려가면서 발등이 저리거나 이런 것들은 어, 디스크가 점점 점점 밀려나면서 신경을 눌렸을 때 일반적으로 증상이 진행하는 이런 상태를 얘기를 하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치료를 하면서 이런 상황들이 점점 이런 식으로 되면 호전된다고 표현을 하고, 이제 치료와 관계없이도 요런, 이런 요통이 이런 식으로 진행한다고 하면 내가 생활상에서 어떤 잘못된 것이 없는지 꼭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 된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임상적으로는 다리로 내려갈 때는 사실은 이제 우리가 도로에서 뭐 요즘에 뭐 도곡로 칠 길, 뭐 팔 길, 구 길 이런 식으로 나누듯이, 어, 그 도로를 나누듯이 우리가 이런 식으로 신경이, 어, 통증이 내려가는 그런 길들이, 어, 정해져 있어서 그, 어, 환자분이 말하는 그런 손이 어느, 어디서부터 어딘가 내려가는지 이렇게 보면 이렇게 앞으로 내려가서 발목 안쪽으로 내려가는 패턴하고, 엉덩이부터 시작해서 옆으로 내려가서 발등으로 내려가는 패턴, 그리고 이제 뒤가 뒤로 내려가서 어, 발바닥 쪽으로 내려가는 이런 패턴으로 크게 나눌 수 있고, 이렇게 내려가는 패턴을 보고서 허리에서 몇 번 신경이 자극되고 있는지를 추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경 자체는 이제 허리에서 이런 식으로 다리로 이렇게, 어, 아무 또 복잡하게 내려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 신경이 지배하는 영역들은 이렇게 우리가 이제 도로의 길처럼 특정한 길이 정해져 있고, 그, 그 길을 따라서 이렇게 통증을 쭉 이렇게 호소하는 것을 보고, 예를 들어서 이런 길을 따라서 쭉 호소하고 통증이 증상이 내려가는 것을 보면서, 어, 허리에서 몇 번 신경이 이렇게 눌렸구나, 이런 건 이제 피부절이라고 하는데, 이런, 이런 분포를 보고 길을 따라서 그 길을 따라서 증상이 있는 것을 보고 우리가 특정 신경이, 어, 허리에서 눌리고 있거나 이런 것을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병원에 허리가 아파서 오시면 흔히 이제 다리로 저린지를 물어보고 누워서 이렇게 다리를 드는 검사를 거의 필수적으로 하게 되는데, 이렇게 다리를 들을 때, 어, 신경을 이렇게 잡아당기게 돼서 허리에서 이렇게 디스크가 튀어나온 부분의 신경은 더 여기에서 많이 눌리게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평상시에 이제 다리가 찌릿찌릿 저리면서 내려가거나, 어, 하는 그런 통증들을 이런 검사에 의해서 재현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이렇게 누워서 다리를 든다고 하는 것은 이렇게 디스크가 안 좋은 경우에는 신경을 더 건드리게 되는, 어, 안 좋은 동작이기 때문에, 아까 그 예를 들어서 윗몸 일으키기 하면서 디스, 어, 압력을 많이 이쪽 허리에 전달해서 디스크가 튀어나오게 한다거나 누워서 다리를 든다거나 하는 이런 것들이 이 부분에 더 물리적으로 이제 무리를 줘서, 어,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어, 만약에 이제 누워서 다리를 든다거나 하는 것들이 어, 발 쪽으로 어떤 증상이 더 유발된다고 하면, 어, 하시면 안 된다고 꼭 명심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디스크 섬유륜이 허리 근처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그 실제로 이제 디스크 섬유륜에다가 통증을 유발하는 물질 같은 것들을 집어넣어 가지고 밑으로 내려가는 패턴들을 보면 이런 식으로 다리 쪽으로 어, 내려가기도, 통증이 내려가는 게 이제 예전부터 보고가 되고 있었고, 또 이제 디스크 섬유륜뿐만 아니라 그 옆에 있는 우리가 이제 후관절이라고 하는 이런 부분에서도 요통이 잘 생기는데, 이런 곳에 통증이 있어도 이렇게 서혜부라든지 골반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다리 쪽까지 이게 통증이 내려갈 수 있는 걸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신경이 아닌 조직들이 이런 식으로 통증이 내려가는 것들을 우리가 이제 신경을 자극했을 때 내려가는 통증을 방사통이라고 그러고, 비신경 조직이 이런 식으로 통증이 원래 자기가 있는 자리에서 멀리 퍼져나가는 걸 우리가 연관통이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이제 연-, 연관통이 퍼지는 패턴을 보고 우리가 이제 그런 것들을 그 방사통하고 구별해서 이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이 그림처럼 골반 주변이 이런 식으로, 어, 어, 뭉쳐도 그 뭉친 점에서 통증이 예민하게 유발되면 이런 식으로, 어, 옆으로 내려가거나 엉덩이 쪽으로 내려가는 이런 통증을 느낄 수도 있고, 또 환자에 따라서는 이런 것들을, 어, 찌릿찌릿하고 표현하는 사람도 있고 저리다고 표현하고 전기 같다고 표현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뒤로 내려가는 통증이 알고 봤더니 허리의 신경에 의해서나 뭐 디스크나 이런 아까 후관절에 의해서 통증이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골반 근육에 의해서, 골반 근육에 의해서 통증이 이렇게 내려가는 것도 매우 흔하고, 또 이런 것들은 사실 허리 요추의 엠알아이 소견상으로 디스크가 안 좋을 때 같이 병행 증상으로 잘 나타나기 때문에 실제로 예를 들어서 허리에서는 뭐 오십 퍼센트 이런 곳에서 같이 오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통증이 알고 봤더니 다리로 내려가는 통증의 반반씩을 가지고 있는 뭐 그런, 그런 식으로. 그래서 유-, 이런 근육에 대한 치료는 굉장히 빨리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 허리의 디스크가 좀 다시 회복하는 데는 시간이 좀 필요하지만 이런 주변의 불편한 증후부터 먼저 해결을 하면 우리가 이제, 어, 다리에 내려가는 그런 이상한 느낌들을, 어, 최대한 빨리 먼저 큰 거는 잡고 나머지는 천천히 치료하는 그런 것들로 하는 것이 불편함을 빨리 줄이는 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제 엉덩이에 이제 이상근이라고 하는 근육도 이제 이런 근육에 의해서도 이런 식으로, 어, 통증이 내려가고, 그러니까 이제 다리 쪽으로 내려가는 것들은 허리와 골반 주변에 있는 그런 구조물들은 광범위하게 다리 쪽으로 내려가는 그런 원인이 되는 곳이 많기 때문에, 어, 병원에서는 항상 이런 것들을 감별 진단을 해서 어느 것들이 더 주된 통증 원인지를 항상, 어, 감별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허리가 끔벅했다고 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디스크 섬유륜에 손상당했다거나 후관절이 손상당했다거나 그 사이에 인대라든가 심지어 이제 근육 이런 것들이 어디서 손상당했는지가 애매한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또 어떤 경우에는 이런 것들이 또 제자리에서의 허리 근처 요통뿐만 아니라 어느 정도 내려가는 통증, 연관통을 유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차근차근 진료를 하면서, 어 치료를 하면서 경과를 보면서 판단을 하는 경우도 많고, 또 이제 그런 것들을 치료함에 있어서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어, 추나 동작 같은 것들을 하는 것이 이제 주변에 원래 생리적으로 있는 인대를 통해서 이런 식의 예, 비트는 힘을 작용하면 튀어나오려고 하는 그런 이제 뭐 것들을 눌러주는, 그러니까 디스크를 견인시키면서 손상된 부위로 튀어나오는 것들 얘네들을 팽팽하게 잡아당겨서 좀 약간 눌러주는 이런 식으로 도움을 주는 그런 치료들을 할 수가 있고, 그런 이제 보존적인 치료에 대해서 충분히 이제 반응이 없을 때는 나중에는 어쩔 수 없이 이런 식으로 어, 고정을 해야, 금속으로 고정을 해야 되는 그런 큰 수술을 받아야 될 수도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그 허리의 어떤 불편함들이 어떻게 다리까지 내려가는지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그 단지 꼭 신경뿐만 아니라 다른 조직에 의해서도 이제 내려갈 수 있다는 것들을 좀 설명을 해드렸고, 또 이제 간단하게 우리가 이제 일상생활에서 흔히 실수하기 쉬운 그런 이제 스트레칭 같은 것들을 조심하는 거에 대해서 간단한 거를 설명을 드렸는데, 그 부분 아까 이제 다 앞으로 다시 돌리셔서 멈춰가지고 다시 한번 유심히 보는 것이 이제 실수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